안녕하세요. 저는 유리예요. 오늘은 자기소개를 할 건데요. 저는 일단 유리고요. 그 유리예요. 저는 나이가 이제 열두 살이고요. 만 나이로는 열 살이에요. 아시겠죠? 어, 그래서, 그래서요. 그래서요. 저는요, 동생이 있어요. 그건 바로 유린이라는 동생인데요. 계속 누군가가 방해를 하는데 실로폰을 치고 있어요. 계속 닫는데도 계속 안 닫고 있는 저 사람 죽여버릴 거야. 일단은 저의 그 오늘 저의 그거는 끝났어요. 자기도 자기소개는 끝났어요. 어, 다음에는 유리의 자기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. 안녕!